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주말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지만 강원 영동은 내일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가을에 더 가까워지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데요. 아침 공기는 선선하지만 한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29도 예상됩니다. 공기질은 오늘도 전국이 청정하겠습니다. 오늘은 동해 북부 해상에 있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내일까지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전국의 대기 확산은 원활하겠는데요. 따라서 WHO와 환경부는 오늘 종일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을 예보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청정한 공기는 계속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